예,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유튜버 이순신입니다. 이제 오늘 방송은 어, 테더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좀 말씀을 좀 드릴 게 있어서, 제가 뭐 좀 잘못 알고 전달한 것도 있어가지고 저는 그, 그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예, 제대로 좀 알고 좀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어, 잘못된 건 고쳐야 되겠죠? 예, 제가 잘못 알고 있었으면은 제대로 고지를 해야 된다는 건 맞다는 게 맞고, 그래서 좀 보여드린다면 음, 이거 이쪽으로 보내드려야 되겠구나. 자, 업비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요즘에 계속 비트코인이 계속 힘을 못 받네요. 음, 비트코인은 지금 음, 롱을 좀 뭐 잡아보는 거는 뭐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저는 솔직히 지금 더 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원래 차트라고 하면은 올라가는 게 맞는데 떨어질 가능성이 좀 보여요. 그래서 저는 지금 롱 잡, 잡으란 말 별로 안 하고 싶고, 일단은 어, 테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 좀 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이날, 이날이 언제죠? 십이월 삼일, 예, 계엄 발표했을 때죠. 네. 아마 밤 열 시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열 시. 아홉 시. 예, 아홉 시네요. 네. 이때고, 그 다음이, 음, 그렇네. 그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고칠 건 고쳐야 되니까. <clears throat> 뭐냐면, 어, 저는 이게 계엄빔인 거를 제가, 물론 계엄령을 발표한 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폭락한 게 저는 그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상장된다는 것 때문에 이렇게 폭락을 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게 계엄령 때문에 빔이 이렇게 많이 밑에 하락했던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그 댓글 그분이 써주셨는데, 어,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겸허히 받아들이는데, 어, 좀 약간 좀 너무 그 뭐지 부, 너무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좀 누르는 그런, 네, 귀를 누르는 듯한 그런 좀 발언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저도 사람이고, 어, 저는 큰 그림을 봐요. 그리고 이 요거 때문에 제가 테더의 몰락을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저는 예전부터 좀 봐왔던 거기 때문에 요, 요 때도 그렇고요. 요 때도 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요. <clears throat> 근데 이때 저는 이 하여튼 이, 뭐 이, 그 작년부터 저는 테더는 이제 앞으로 좀 위험, 위험해질 것 같다, 몰락의 길을 걷게 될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당장은 아니고 비트코인이 그 전략적 자산 미국 삼아, 삼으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계에서 지금 테더가 가장 크잖아요. 시총이. 어, 거의 사 위로 알고 있는데 암호화폐 내에서 삼 위인가 사 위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만큼 커요. 근데 이게 테더가 중국 자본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제, 제 말의 핵심 요지는 그거야. 그래서 그 스테이블 코인 쪽에서 이제 달러랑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됐든 비트코인이 됐든 일 대일로 묶을 겁니다. 예전에 금이랑 달러를 연-, 연결했었는데 아마 비트코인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근데 그게 이제 또 뭐 스텔라 루멘이 될 수 있는 거고, 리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유에스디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알엘유에스디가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파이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가장 유력한 건 비트코인하고 알엘유에스디하고 유에스디씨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자본 분명히 테더를 분명히 그 공략을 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뭐냐면, 음, 예전에 그 미, 미국 에스이씨에서 그 바이낸스, 중국 자본으로 많이 이루어진 그 세-, 전 세계 일 위의 거래소, 그 바이낸스를, 어, 공격을 했어요. 과징금을 엄청 때렸죠. 그래서 전 바이오는 시-, 바이오, 어, 바이낸스 씨이오가 사임을 했고, 에, 청펑다오였나요? 에, 그 사람이 사임을 했고, 그러면 이제 그 바이낸스에서는 솔직히 말도 안 되죠. 뭐 우리가 뭐 아직 미국에 진출한 것도 아닌데 에스이씨 한마디에 과징금을 물어야 되니까. 근데 바이낸스도 저기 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이 일단은 바이낸스 뒤를 봐주진 않고 있어요. 예, 중국 정부는 아직까지 그 뒷돈, 홍콩 대만으로 그 유출되는 그런 어떤 그런 뒷돈을 굉장히 지금 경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그 규제를 계속하고 있, 있었던 거고, 어쩔 수 없잖아요. 얼마나 저기 하겠어요.
바이낸스 쪽에서는 이걸 우리가 왜 내야 돼? 라고 생각을 했, 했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미국에 괜히 그 심기를 잘못 건드렸다가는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걸 알기 때문에 그 수-, 진짜 수천억을 내도 어, 바이낸스는 돈이 엄청 많이 그동안 벌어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큰 타격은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빗썸이 세계 전 세계 일 위 거래소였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이낸스가 전 세계 일 위지만 이게 나중에 코인베이스나 또 이엑스디엠인가? 그 미국에서 이제 또 어, 거대한 거래소가 하나 탄생될 계획이 있어요. 그 거래소나 아니면 또 오케이엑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가장 유력한 거는 이엑스디엠과 그 다음에 그 코인베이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테더는 분명히 몰락할 것입니다. 이 뭐 저 요거 때문이 아니에요. 이때 이것 때문이 아니고 요거 때문도 아니고, 저는 분명히 그 스테이블, 어, 그 테더의 시총이 굉장히 많은데 언젠가는 그게 이제 중국 정부의 손아귀에 넘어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가만히 보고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알엘유에스디가 이제 전 세계로 이제 각 거래소로 이제 출시가 되기 시작했고, 어, 이제 립 전제 암호화폐계에서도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재빠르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중국이 손 대기 전에, 예, 그래서 중국이 만약에 뛰어든다고 해도 어, 코인 쪽을 분명히 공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모든 알트코인이 사라질 거예요. 예. 그럼 어떻게 사라지느냐? 그거는 미국한테 달려 있는 거예요. 그 방법은. 일단은 양자 컴퓨터를 이용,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예. 그 사라질 거는 확실히 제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닷컴 버블 때도 굉장히 많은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이 다 문을 닫았고요. 상장 폐지를 했고 몇 개의 기업들만 살아남았듯이 이 코인 쪽에서도 그렇게 남을 겁니다. 제 돈을 내가 제, 내가 그러니까 다음 내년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동안 번 거를 한순간에 다 잃는 때가 올 겁니다. 그것을 잃지 않고 싶으시면은 제 방송 구독과 그 구독을 하시고 어, 왜 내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지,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될 것인지를 미리 파악하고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대비하는 방법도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좀 일찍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음, 지금 일단은 저는 지금 리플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재매수 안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더 떨어지면 매수하려고. 네, 역시 쉽게 안 주네요. 예. 와, 유엑스잉크는 제가 어저, 그저께 다시 또 올라갈 거, 갈 걸로 봤기 때문에 어저께 이렇게 폭락했었죠. 예, 다시 분명히 올라갈 거라 생각했어요. 예, 개미털기라 생각했어요. 미친 듯이 떨어졌었죠. 예, 이때 이때 한 번, 두 번, 세 번, 최소 세 번 정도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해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는 이때 계속 자고 있어가지고, 예, 또 못 샀죠. 예. 지금 사는 거는 좀 부담이 있어요. 또 여기 또 이렇게까지 또 장난을 쳐가지고 하락시켜서 개미들 투매 물량 나오게끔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는 안 사죠. 올라가더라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그 업비트 빗썸 그 거래소를 쓰지 말고 그 해외 거래소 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자, 비트코인 일봉이에요. 시간봉으로 보여드려야 되나? 요때 계엄령 때 어, 업비트도 출금이 막혔었어요. 어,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이렇게 다시 회복했는데, 이때 만약에 갖고 계셨던 사람들이라면, 야, 이게 뭐 일억 삼천까지 갔다가 막 팔천팔백까지 떨어지는데, 야, 무슨 난 뭐 터졌나 보다. 어, 그래서 투매가 나온 개인, 개미들이 있다고 하면은 정말 열받을 거예요. 예. 저렇게 투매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 그죠? 물량 뺏긴 거죠. 그런데 해외 거래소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해외 거래소는요, 오케이엑스 세계 제삼 위, 예, 미국 거래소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거, 이제 거의 이거, 이거 위주로 좀 매매를 할 거예요. 물론 바이낸스나 이제 뭐 바이비트도 뭐 거래를 하긴 할지도 모르는데, 자, 정확히 이때인지 한번 볼게요. 십이월 팔일, 이건 육일이고 네 시간 봉으로 봐야겠다. 십이월 삼일, 이때 십이월 삼일이에요. 우리나라 한국 때 이거는 그냥 조정 크게 줬을 때고, 이거 십이월 삼일이 이때인데, 예, 이때인데 큰 변동이 없었죠. 예, 우리 한국만의 문제였기 때문에 이게 떨어졌던 거예요. 계엄령 발표 때 모든 계좌들을 묶어버렸으니까 출금도 안 되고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투매, 그러니까 패닉셀이 나왔던 거예요. 장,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그리고 코인원 같은 경우 무브먼트 사태도 있었고 엄청 올랐다가 엄청 폭락하고 막 그거 그 해외 거래소에서 몇 군데에서 이렇게 펌핑 시킨 다음에 많이 먹고 그 남은 물량들 작전 세력들이 우리나라 거래소 이제 또 상장되면은 그 물량 갖고 와서 펌핑 좀 시킨 다음에 물량 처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항상 늦어요. 그리고 업비트 요즘에 상, 상장 폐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뭐 비트코인 골드라든지 구코인들을 좀 많이 상장 폐지를 좀 시키는 성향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 코인을 뭐 다른 이제 지갑으로 옮겨가지고 뭐 다른 거래소 팔면 되긴 돼요. 근데 이 업비트나 빗썸 그렇게 막 상장 폐지 시키고 새로운 코인들을 계속 리스팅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수수료 장사해 먹으려고. 구코인들은 잘 그 기존 그, 그 보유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변동성이 이렇게 크지가 않단 말이에요. 올라가더라도 또 매도 압력도 있기 때문에. 근데 신규 상장 같은 경우 이제 리스팅이 되면은 그 코인들이 이제 다시 또 이제 펌핑이 좀 많이 이루어지면 사람들이 또 개미들이 많이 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 수수료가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그런 작업이 있어요. 그럼 그런데 왜 업비트나 빗썸에서 매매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코인 수도 별로 없어요. 예. 코인 수도 제일 없고 반응도 느리고 김프 껴, 김프가 껴있다는 건 무슨 뜻인지 아시죠? 다른 해외 거래소랑 우리나라 거래소랑 가격 차이가 우리나라가 더 비싸요. 항상 거품이 좀 껴있어요. 그러면은 오를 때는 덜 오르고 빠질 때는 더 많이 빠집니다. 그게 그래서 제가 업비트 빗썸을 잘 안 쓰는 이유예요. 지금 물론 현물은 좀 업비트, 아, 업비트 좀 갖고는 있는데 어, <clears throat> 리플이랑, 예, 각, 비, 비트코인 갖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물량 매집, 전 분명히 조정 기간이 올 때를 그때 이제 좀 많이 담을 겁니다. 현물을. 아직은 지금 현물을 그렇게 굳이 지금 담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분명히 기회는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회를 저는 노리고 있을 거예요. 예, 오늘 아마 십만 달러만 깨질 겁니다. 예, 그거 조심하, 조심하세요. 이제 뭐 롱으로 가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오늘 십만 달러 또 깨질 것 같아요. 예. 십만 달러 안 깨지더라도 십만, 음, 십만 천오백? 예. 십만 천오백 정도, 십만 천 달러 초까지는 아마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요. 차트적으로만 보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몇 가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 오늘, 내일은 조금, 내일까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오늘은 그 롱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매매를 좀 쉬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네, 테더가 제가 말하고 싶은 요지는 이거였어요. 아셨죠? 네. 일단은 댓글로 그렇게 어, 어, 뭐 잘못된 걸 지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뭐 이런 말씀을 좀 삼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람이고 그리고 실수할 수도 있는 법이고요. 어, 저는 그 이 계엄령 빈 때문에 제 테더의 몰락을 예고한 게 아니고 그 전부터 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분명히 생각하고 있었고 그 이유, 이유 말씀드렸고요. 이걸 해서 뭐 창피하지 않느냐, 뭐 채널 운영하는 거 방송 똑바로 해라, 이런 식으로 인신공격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네. 사람, 뭐 저도 뭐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는 법이고 잘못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어, 잘못 보신 거예요 라고 이렇게 그냥 그렇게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다시 또, 어, 수정해 드리고 다시 방송을 해서 자, 바로 잡아 고쳐 갈 테니까 네, 좀 너무 공격적인 발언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